안녕하세요. 트렌드 큐레이터 양지현입니다. 약 이 년이 넘는 팬데믹 기간 동안 많은 사람들이 자신에게 진정 무엇이 중요한지 깨닫게 되는 순간을 경험하게 됐는데요. 그중 하나는 바로 일과 삶의 균형이었습니다. 일과 삶의 균형을 흔히 워라밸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는 Work and Life Balance의 줄임말입니다. 출근길 교통체증, 야근, 회식 등 나의 이상과는 너무나 동떨어진 우리들의 직장생활. 이제는 많은 사무직 종사자들이 좁은 공간에서의 똑같은 일상을 거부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로써 미래에는 재택근무, 원격근무, 프리랜서 등이 더욱더 늘어나고 각광받는 시대가 될 텐데요. 팬데믹을 겪으면서 여러분도 워라밸에 대해 한 번쯤 고민해 보셨을 겁니다. 트렌드 큐레이션, 오늘 함께 만나볼 트렌드는 바로 팬데믹 시대 속 워라밸 그리고 안티워크입니다. 보다 더 유연한 근무 형태를 원하는 사람들이 여기 있습니다. 바로 엠지 세대들인데요. 엠지 세대란 밀레니얼 세대와 Z세대를 합쳐 부르는 말입니다. 최근 미국에서는 이 엠지 세대들이 기존의 근무 형식을 반대하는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이 운동의 이름은 안티워크입니다. 안티워크란 영어 안티와 워크를 합친 단어로 반노동이라는 뜻입니다. 안티워크는 미국의 한 웹사이트의 게시판에서 시작됐는데요. 이들은 직장에서 경험한 불합리함을 공유하고 퇴사 계획을 논의합니다. 놀랍게도 이 안티워크는 이천십삼 년 팔월 십사일 개설돼 올해 일월 회원 수가 백육십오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엠지 세대들은 누구보다도 자신의 삶의 가치를 회사에서의 성취보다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엠지 세대의 다수가 사회생활의 첫 시작을 재택근무부터 하게 돼 직장생활을 선호하지 않게 되었다는 의견도 있는데요. 실제 코로나십구 등장 이후 안티워크의 회원 수가 급속도로 늘어나기도 했습니다. 코로나십구 등장 이후 많은 사람들이 유연근무제를 사용하기 시작했는데요. 특히 십 세 미만의 자녀를 둔 맞벌이 가구 중 유연근무제 사용자가 배로 증가했습니다. 지난해 구월 육아정책연구소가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유연근무제 유경험자 가운데 오십 점 삼 퍼센트가 코로나십구 등장 이후 유연근무제를 처음 이용하게 됐다고 답했습니다. 또한 이들이 희망하는 시간 지원제도 역시 유연근무제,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제도, 육아휴직, 가족 돌봄 휴직이었습니다.
물론 육아와 관련된 제도를 쓸 수 없는 직장인들도 마찬가지로 유연한 근무를 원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올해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일 인 이상부터 삼십 인 미만 사업장에도 근로시간 단축 제도가 시행됐습니다. 이로써 모든 근로자는 가족 돌봄, 본인 건강, 은퇴 준비, 학업 등 네 가지 사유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주당 십오 시간 이상 삼십 시간 이내 범위에서 근로시간을 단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난해 팔월 구인구직 플랫폼 사람인이 주 사 일제에 대한 인식조사를 실시했는데요. 무려 팔십삼 점 육 퍼센트가 긍정적이라고 답했습니다. 그 이유로는 휴식권 보장과 워라밸 정착이 칠십이 점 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주 사 일 제도에 찬성하는 사람들은 시간과 일의 성과가 꼭 비례하는 것은 아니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실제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회원국 가운데 삼 위를 차지할 정도로 일을 많이 하지만 시간당 노동 생산성은 사십일 점 칠 달러로 이십칠 위를 기록한 데 그쳤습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 미래에는 회사로의 출퇴근보다 재택, 프리랜서 등이 더욱더 늘어날 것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이월 알바몬과 긱몬이 함께 실시한 엠지세대 프리랜서 의향 선호도 조사에 따르면 열 명 중 여섯 명 이상이 꼭 정규직이 아니더라도 비정규직 프리랜서로 일할 의향이 있다, 이렇게 답하기도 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 자유로운 근무 시간 때문이라고 육십일 점 오 퍼센트가 답했는데요. 이처럼 이제는 정규직, 비정규직을 넘어서까지 자유로움이 존중받기를 원하는 시대가 다가오고 있다는 뜻입니다. 워라밸, 안티워크, 주 사 일제, 유연근무제 등에서 찾을 수 있는 공통점은 바로 시간의 자율성입니다. 삶에 있어 이 시간의 자율성을 보장받는다는 건 워라밸 실천의 첫걸음일 텐데요. 앞으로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직업 선택에 있어서 자율성, 유연성, 독립성을 추구할 것입니다. 그러나 한편에서는 팬데믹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고 경기 침체가 지속되자 이제부터라도 어떤 모습으로 마주하게 될지 모르는 미래를 대비해 만반의 준비를 하자 하고 다짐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인플레이션, 팬데믹, 전쟁 등 우리의 삶에는 변수가 많은데요. 지금 현재의 직장, 벌이에 안주하지 않고 더 많은 수입으로 미래를 대비하는 것. 이제는 고민하지 말고 실행해야 하는 때가 온 것 같습니다. 트렌드 큐레이션, 저는 다음 이 시간에도 새로운 트렌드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